잃어버린 자신의 휴대폰에서 걸려온 전화 한 통.
혹시 오늘 날짜가 어떻게 됩니까?
장난해요? 달력 봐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요?
8월입니까?
2020년 8월 13일 목요일! 됐어요?
아, 제가 미친놈 같겠지만
신종 보이스피싱이 의심되는 상황. 그런데
제발 제 아내와 딸을 구해주세요. 난 당신보다 한 달 뒤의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여긴 9월입니다.
뭐라는 거야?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정말.
제발 좀 믿어주세요. 내가 당신보다 미래에 살고 있다고요.
야, 이 미친 새끼야!
여보세요? 끊지 마세요. 여보세요?
아니 뭐 당연히 미친놈 취급을 받게 되는 남자. 이런 어처구니없는 통화가 끝나고 며칠 뒤 무슨 이유에서인지 너무나 서글프게 웃는 여자. 너무 서글퍼. 주체할 수 없는 감정을 추스리려 하는 순간 그녀의 눈에 들어온 6개의 숫자 번호. 그 순간 스치는 남자의 목소리.
나는 당신보다 한 달 뒤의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 이주일 로또 번호입니다. 1, 28, 35, 41, 43, 44.
Only number.
저기요. 진짜예요? 진짜 미래의 사람이에요?
네, 진짜입니다. 드라마니까요. 카이로스 시작합니다. 여기는 유중건설의 회의실.
제대로 돌아가는 게 대체 뭐야?
개맛 빼곤 없습니다. 여기 제대로 돌아가게 하는 남자 서진이 있습니다.
현장에 다녀오느라 좀 늦었습니다.
그래, 제대로 돌아가고 있나?
예. 현재 공정률 67.35%이지. 간단히 말로 하지 뭘 또 숫자부터 띠밀어.
사내 최연소 이사 자리에 앉은 완벽주의자 서진.
내일 자선 공연에 박 장관은 오는 건가?
참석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해?
예, 저 그게 그때 참석하신다고 그때.
확실합니다. 저희 쪽에서 확인했습니다.
유중건설의 미래 서진. 늦게 온 만큼 남아서 일하는 클래스. 바쁜 회사 일로 가정을 돌보는 시간은 적지만
어디 여기?
아니, 옆에.
미안해.
하나만 더 붙여주면 안 돼?
그래도 좋은 아빠이고 싶어합니다.
아빠 피곤하시다잖아.
그렇게 성공의 길을 달리고 있는 서진.
부담된다. 나 올해까지만 할래.
임원 와이프가 직접 무대에 서는 공연이랑은 임팩트가 다르다고.
찾아온 기회를 어떻게든 놓치지 않으려 한 서진은 내키지 않는 아내에게 공연을 요구합니다. 그렇게 자선 공연 날 예상치 못한 비극이 시작됩니다. Yes! 전직 바이올리니스트답게 환상적인 공연을 선사하는데요.
장관님이 진짜 좋아하셨어.
그런데
사모님.
다빈이가.
우리 다빈이랑 같이 계셨던 거 아니었어요?
다빈이가 화장실 가는 것 같아서.
공연 중 갑자기 사라진 서진의 딸 다빈. 다빈이의 흔적은 아무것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빈아! 김다빈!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한편 공연장 밖에선
여기서 술 드시면 안 된다니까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소주 한 병 더 갖고 와.
계속 이러시면.
알았으니까.
아, 개진상.
소주 한 병 더 갖고 와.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신고하고.
아, 알바지옥.
소주 한 병 갖고 와.
그때 갑자기 도망가는 아저씨.
나 간다.
등장만으로 패왕색을 품고 있는 그녀의 이름은 하늘이. 물론 지금은 알바 중이지만 하루빨리 취직을 해서 심장이 아프신 어머니의 수술을 시키는 게 목표인 21세기 심청이죠.
꼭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이렇게 티를 내요.
야, 티끌 모아 태산 몰라?
싹싹 긁어 모아봤자 티끌이지.
댓글 모아 댓글이요. 니들이 아무리 알바해서 돈 모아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리에겐 명성의 의지를 이어받은 친구와 왠지 모르게 항상 이길 것만 같은 친구가 있는데요.
넌 하던 거 마저 해.
돈은 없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게 살고 있습니다.
야, 이거 먹으면서 해.
유통기한 다 된 거 안 먹어.
먹어도 안 죽거든.
좀 주려면 제대로 된 걸 주든지.
그때 에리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
예, 제가 곽송자 씨 보호자인데요. 나 가게 좀 봐줘.
갑자기 왜?
우리 엄마! 드디어 심장기증 받는다?
생일 선물 제대로 받았네.
꿈처럼 일어난 기적 같은 상황. 그때
감기 아직 다 안 나았어?
이 시국의 감기?
아유, 끝물이야. 걱정 마.
하지만 엄마의 감기는 악화일로의 길을 걷는데 이식수술 검사 중 의식을 잃게 됩니다.
선생님.
네, 고비 넘기셨어요. 이 상태에서 심장이식 수술은 불가합니다.
그토록 기다렸던 이식 기회가 사라지게 됩니다. 거기에 아버지가 남긴 유일한 유품인 아빠 번호의 휴대폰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 네 핸드폰 주워간 사람도 참 양심 없다. 아, 그걸 웬만하면 돌려주지.
한편 다빈의 실종 사건은 단순 실종이 아닌 아동 유괴 사건으로 커지게 됩니다.
제보 전화들도 건질 게 없고 CCTV도 깨끗하고 애가 길을 잃고 헤매다녔다고 보기엔 너무 흔적이 없어요. 단순 실종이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말이 끝나기 무섭게 그 의심은
여보세요, 김서진입니다.
아이는 잘 있습니다.
현실이 되어버립니다.
여보세요.
당신 누구야?
다시 연락하겠습니다.
김서진 씨에게 오는 모든 전화를 녹음하고 곧바로 위치 추적에 들어갈 겁니다. 일단 요구사항은 무조건 들어준다고 하세요.
범인에 본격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경찰들은 수사팀을 꾸리지만
이렇게 기다리기만 할 겁니까?
말만 하면 걸려오는 전화.
제 휴대폰 주우셨죠? 빨리 돌려주세요.
누구신지.
지금 대기 받고 있는 휴대폰 주인이라니까요.
이 뭔 개소리야!
전화 잘못
아, 잘못 걸다뇨. 그거 분명히 제 폰 맞다니까요.
잘못 거셨다고요.
아니, 남의 폰을 주우셨으면 양심적으로 저 돌려주셔야지. 여보세요.
이건 뭐죠? 에리가 잃어버린 전화를 왜 서진이 가지고 있죠?
와, 뭐 이런.
잘못 거셨다니까요?
김서진 씨.
여보세요. 우리 다빈이.
우리 다빈이 좀 바꿔주세요. 우리 다빈이 목소리라도 좀
얼마나 부르실지 다 드리겠습니다. 우리 다빈이만 무사히 돌려주세요. 제발.
따님은 내일 돌아갈 겁니다.
우리 다빈이 좀 바꿔주세요.
아, 근데 이 새끼가 돈 얘기를 한 거네.
돈이 목적이 아닌 거 아니에요?
통화 내용을 바탕으로 면식범일 가능성을 열게 된 경찰.
다빈이가 저를 얼마나 따랐게요.
얼마나 맛있게요.
보니까 빚이 좀 많으시던데.
네?
베이비시터부터 회사 직원들까지 용의선상에서 조사를 실시합니다.
적어도 회사 관련해선 아는 대로 도움드리죠.
단도직입적으로 김서진 씨한테 원한 살만한 인물이 있나 해서요.
이거 안보현 이거 주인공급인데 이거 혹시 범인 아니야?
네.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를 정도의 원한을 살만한 일은 적어도 제가 아는 한에선 없습니다.
옆에 놈 표정 왜 그래? 이 명탐정 코난 범인을 맞춰주겠어. 약속함 다음날.
속았어. 그 새끼 장난 전화했어.
이번에도 서진의 말에 반응이 오고 그리고 집 앞으로 배달된 상자 하나.
우선 상자부터 열어보시죠.
그 속에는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아니야, 우리 다빈이 아니야. 우리 다
아니길 믿고 싶지만 분명 상자 안에 있던 건 다빈이의 손가락이 맞았습니다. 한편 에리는 잃어버린 휴대폰 연락만을 기다리는데
뜬금없이 웬 실종하던? 김다빈. 근데 이 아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못 찾아?
아이스크림 없어요?
맞아. 그 아이 확실해.
휴대폰 돌려달라는데 왜 엉뚱한 사진을 보내시나요?
에리는 혹시 유일한 목격자?
아는 애야? 어?
이거 요 앞에 좀 붙여놓으면 안 될까요?
아는 애야?
비슷한데요. 자꾸 마음이 쓰여서요.
잘 보이는 데다 붙여봐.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장님!
그래, 나도 사랑한다.
한순간에 모든 걸 잃은 것 같은 연채는 남편이 원망스럽습니다.
당신 뭐 했어?
뭐?
당신 뭐 했냐고. 극한 연주회가 뭐라고. 내가 그 연주하기 싫다 그랬지. 이게 다 당신 때문에.
지금 내 탓하는 거야!
당신 때문에 다빈이 잃었어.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이런 상황에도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 서진.
안 그래도 회사 들어가 보려고 했어.
아니요, 다음에 다시 오겠어요.
아니야.
결국 이 안타까운 워커홀릭 가장의 최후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화내서 미안해. 당신 잘못 아니야. 그냥 내가 다빈이 없이 살아갈 자신이 없어. 1분 1초도 못 버티겠어. 미안해요. 여보.
결국 딸과 아내까지 전부 잃게 돼버린 서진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데 그 순간 10시 33분.
휴대폰 돌려달라는데 왜 엉뚱한 사진을 보내시나요?
이 다빈이라는 아이 내가 봤어요.
그동안 조용했던 휴대폰이 10시 33분이 되자 유일한 목격자인 에리의 문자가 수신됩니다. 서진은 곧장 그녀에게 전화를 걸게 되고
여보세요?
만납시다, 우리. 만나서 얘기합시다.
그런데 분명 전화를 하고 있는 에리가 서진의 옆을 지나고 있습니다. 거기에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그녀의 말은
그리고 그 전단지 말이에요. 실종일자 인쇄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이 8월인데 9월로 나와 있더라고요.
두 사람은 다른 시간 속에 살고 있는 걸까요? 두 사람은 약속 장소에 나갔지만 만날 수 없었습니다.
아, 여기 분명히 맞는데. 아니, 전화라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믿기 힘든 상황 속에 심지어 병원에선
뭐야? 병실 옮기셨어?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저희랑 상의도 안 하시고 교수님 오더도 없었는데.
정신 차리고 빨리 전화해봐.
아무런 말도 없이 퇴원 수속을 마친 엄마. 하지만 연락할 방법도 없습니다.
엄마 전화 내가 갖고 있어.
곧장 엄마가 있을 만한 장소를 찾아가 보지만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엄마.
엄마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제발 목격자라도.
묘하게도 계속해서 두 사람의 인생 곡선은 평행선을 달리는데 그때 이번엔 에리의 휴대폰이 울립니다.
왜 약속을 지키지 않았죠? 아이 잃은 부모 심정이 어떤지 알아요?
약속 안 지킨 거 그쪽이거든요?
어떻게 입만 열면 거짓말입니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당신 안 왔잖아요.
저 분명히 거기 가서 3시간이나 기다렸거든요? 못 믿겠으면 거기 점원들한테 물어보세요.
어떻게 잃어버린 아이를 두고 그런 거짓말을 합니까?
입만 벌리면
사기꾼인 거 진작에 알았지만 애 생각해서 나간 거예요. 카페 앞 게시판에 대기 보내준 전단지까지 붙이고 온 사람이에요, 내가. 거기다 날짜까지 틀려서 내가 그것도 고쳐놓고 왔는데 말이 너무 심하시네.
저번부터 날짜 얘기는 자꾸 뭔데?
그쪽이야말로 거짓말 그만해요! 다신 전화 안 받아. 번호도 정지했으니까.
두 사람은 점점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하고
또 어떻게 정지한 번호랑 연락이 되는 거지?
여보세요?
아, 이제야 전화 받으시네요.
누구신지.
지금 대기 받고 있는 휴대폰 주인이라니까요.
전화 잘못 거신.
사장님, 저희 TV 소리 좀 줄여주세요.
8월 8일 현재 오키나와에서
카페 앞 게시판에 대기 보내준 전단지까지 붙이고 온 사람이에요, 내가.
정말로 그녀가 말한 대로 약속 장소 앞에 게시판에는 8월로 고쳐진 전단지가 그곳에 붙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단지 말이에요. 실종일자 인쇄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이 8월인데 9월로 나와 있더라고요.
과거라면 분명 아내와 딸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서진은 그녀에게 이 사실을 전하려고 하는데,
제발 제 아내와 딸을 구해주세요. 오직 당신만 구할 수 있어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정말.
제가 미친놈 같겠지만 내가 당신보다 미래에 살고 있다고요.
야, 이 미친 새끼야!
여보세요? 끊지 마세요. 여보세요?
그리고 또다시 10시 34분이 되자 두 사람의 전화는 어긋나 버립니다. 아니, 시간이 어긋나 버립니다. 서진은 그녀를 납득시키기 위해 앞으로 일어날 사건들을 문자로 남기기 시작하고,
8월 15일 오후 8시 32분 경주에서 규모 5.8의 지진이 발생. 8월 16일 뉴욕 한복판에서 대형 폭발 사고가 일어납니다. 이주일 로또 번호입니다. 1, 28, 35, 41, 43, 44.
그런데 서진의 회사에선 수상한 거동이 벌어지는데요. 이 남자, 이 남자, 다빈이 유괴에 대해서 무언가 아는 표정입니다. 떡밥이로구나!
한편 에리의 불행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리의 절친 건욱은 빚쟁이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는데
건욱아!
야, 오랜만이다.
알아, 들었냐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 건욱은 빚을 갚기 위해 에리에게 엄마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며 거짓말을 하게 되는데,
니네 엄마 찾을 수 있어.
정말?
에리야,
건우가.
내가 말한 거 가져왔어? 엄마 그 사이 병원 가셨으면 어느 병원 가셨는지, 잘하면 현재 거주지까지도 알 수 있대. 얼른 줘.
통장 앞면 사본이랑 가족관계 증명서. 뭐야?
건욱이 안 나온 지 며칠 됐는데.
결국 믿었던 친구에게 전 재산까지 날리게 된 에리. 폭주합니다. 이런 절망감도 잠시 미친놈 취급했던 서진의 말이 생각납니다.
나는 당신보다 한 달 뒤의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 이주일 로또 번호입니다. 1, 28, 35, 41, 43, 44.
저기요. 진짜예요? 진짜 미래의 사람이에요?
결국 에리도 서진만이 자신을 구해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갖게 되고 서진에게 연락합니다.
정말 미래의 사람이라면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저희 엄마가 많이 편찮으셔서 수술 받아야 엄마가 사라지셨어요. 친구는 엄마 수술비 들고 사라졌고요. 임건우 1995년 10월 20. 여보세요?
김서진입니다. 메시지 들었어요. 일단 임건욱이라는 사람부터 잡아야죠.
그렇게만 해주시면 진짜 믿을게요.
그렇게 서진과 에리의 공조가 시작됩니다. 서진은 미래의 에리를 찾아가 그녀가 왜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지 자초지종을 알아내고 그녀에게 미래의 일들을 전해줍니다.
드디어 만났군요.
누구시죠?
돌이킬 수 있습니다. 하늘이 씨가 내 인생 구할 거고 내가 하늘이 씨 구할 겁니다.
그렇게 약속의 10시 33분이 되자
여보세요?
하늘이 씨, 그 사람 찾았습니다.
지금 어디 있어요?
얘기하기 전에 저랑 약속 하나만 해요.
서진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전부 알려주는데요.
듣고 있어요?
내가 살인을 한다고요? 임건우!
이 돈, 그래. 이 돈 다 갚을 거라고!
오지 마.
미래를 알고 있어도 바꾸지는 못하는 걸까요? 응, 아니야.
오늘 넌 내 손에 죽을 운명이었어. 난 너한테 이 칼을 들이밀고 넌 그런 날 돌로 내리치고. 너 그냥 보내줄 거야. 나 우리 엄마 만나야 돼서. 너 죽이고 감방 가면 나 우리 엄마 못 만나니까.
에리는 그렇게 자신의 미래를 바꾸게 됩니다.
그 돈이 어떤 돈인지 넌 알잖아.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 무슨 일이 있어도 너한테 내 돈 다 받아낼 거야.
리뷰가
에리야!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그런 이름이 없거든요, 지금.
그리고 바뀐 미래를 서진도 알게 되면서
바뀌었어. 됐어.
서진은 자신의 아내와 딸을 구할 수 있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여보세요?
하늘 씨.
덕분에 그 자식 찾았어요.
알아요. 그리고 잘했어요. 잘 참았어요.
어떻게 아세요?
미래에 살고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서진은 자신의 아내와 딸을 구할 수 있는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엔 사기 맞은 돈까지 로또로 지급해버리는 서진.
2등이야. 김서진 씨, 내가 뭘 하면 되죠?
우리가 통화할 수 있는 시간은 밤 10시 33분에서 34분 사이 딱 1분입니다. 저와 저희 가족들 사진입니다. 비교적 최근 사진이니 분명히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사이 나는 4시간대 하늘이 씨를 만나볼게요.
그렇게 시공간 초월의 공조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그 시각.
이놈 하나밖에 없어요. 이놈 확실하다니까요.
좋아. 그렇다고 쳐. 뭘로 잡아? 이렇게 걸어가는 뒷모습 하나로.
등장!
내가 김다빈 양을 유괴했습니다! 내가 김다빈 양을 유괴했습니다!
자신이 진범이라고 자백하는 의문의 남자.
김서진 씨.
과연 두 사람은 서로의 미래를 그리고 과거를 바꾸고 자신의 가장 소중한 가족을 찾을 수 있을까요?
진범 잡았습니다.
우리 어딨어? 지금 어딘지 빨리 말해!
너 나 누군지 모르지? 나는 너 잘 아는데.
몇 주 뒤 따님 김다빈 양은 유괴된 후 살해당해요.
당신 뭐야?
내가 김서진 씨한테 직접 그렇다니까요?
이 남자예요?
맞아요, 이 남자예요.
김진호, 전과 없다고 하셨잖아요.
이거 다 조작이잖아.
증거 있어!
내가 그걸 어떻게 증명을 해?
당신 진범이 맞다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 일이 일어나지 않게 막을 겁니다. 반드시.
잠깐, 1회에 떡밥이 있었다고요.
19년 전에 죽을 뻔 한 적이 있었어요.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잃은 것도 많았습니다. 이미 일어난 일은 돌이킬 수 없다. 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렇게 마음먹어야 그런대로 견딜만 했거든요. 그런데 내 생각이 틀렸더라고요.
이 영화는 카이로스의 1회, 2회였고요. 3, 4회 영상을 이제 또 연속으로 올려보려고 합니다. 아, 소름 돋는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드라마 실제로 10시 33분에 끝납니다. 진짜입니다.